자, 볼게요. 다음 거 34번. 마이너스 5 이상 A야다. 2차 함수 나와 있다. 근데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1이다. 표준형 변형하면 x 더하기 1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2가 되고 꼭지점 x좌표 마이너스 1에 있는 건데 범위가 이딴 식으로 나왔네? 맞아? 그러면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라고 얘기를 했다면 원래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되잖아. 그럼 마이너스 1이 꼭 저 범위 안에 들어간다는 거야? 안 들어간다는 거야? 안 들어간다는 거지. 2차 함수를 그려보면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에 있어요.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인 건데 범위가 마이너스 5부터 a까지로 잘렸는데 a가 어딘지를 몰라 지금. 인정? 근데 a가 만약 마이너스 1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최소값은 마이너스 2가 됐어야지. 근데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럼 a는 마이너스 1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겠지. 왼쪽에 있어야 한다고, a가. 그래야 이렇게 범위가 잘리는 거고 a에서 최소값 마이너스 1이 된다 볼 수 있는 거거든. 그럼 내가 x에다가 a를 집어넣어준 값이 마이너스 1 나와야 돼. 볼 수 있다. 그럼 1씩 양면에 더해주면 얘네들 없어지고 조건 만족하는 a의 값은 2개. A는 마이너스 2 또는 0이 되는 건데 0은 꼭지점 x좌표 마이너스 1보다 오른쪽에 있는 거기 때문에 탈락이라. 왼쪽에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가 돼야 돼 라고 볼 수 있는 거야. 인정하죠? 오케이? 다음은 35번. X범위가 나와 있는데 얘라고 하는 2차 함수의 최소값이 4래요. 정수 A와 B래요. 이거 말했지만 너희들한테 정수 AB 또는 자연수 AB 이런 조건을 그냥 주는 게 아니야. 저 조건을 활용해야 문제가 풀려. 오케이? 그러면 x 범위가 지금 마이너스 2부터 마이너스 1까지라고 얘기를 했고 표준형 변형할 거야. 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b가 나왔고 fx가 두 개는 묶어줄 게 없어요. 그러면 그 완전 제곱식에 필요한 값은 반의 제곱, a제곱만큼이 더해지고 빼지고 더하기 b까지. 여기까지를 인수분해 진행해 준 게 x 더하기 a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b다 까지 정리를 할 수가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a초가 a는 a보다 b가 더 크고 b는 0보다 작다까지 이야기를 해준 상황. X 범위가 마이너스 2 이상 마이너스 1 이하다 라고 이야기를 해줬는데 최소값 꼭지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a에 있죠. 이거 풀지마. 435번 책 그거 뭐야? X 하세요. 이게 그 센수학 교재잖아. 근데 B단계 문제가 좀 약간 C단계스러운 문제들도 섞여 있어요. 오케이? 근데 내가 다 풀어주려고 하면 풀어줄 수 있겠는데 너희가 그런 것들보다는 좀 약간 기본기에 충실한 문제들을 먼저 좀 싹 다 너희 걸로 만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오케이? 괜히 이런 데서 힘 빼지 말고.
뭐 센이에요?
비밀이에요. 자, 36번으로 가볼게요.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 범위에서 얘에 대한 최대값, 최소값을 줬어요. AB 값 구하래요. 표준형 변형. 두 개를 a로 묶어주면 x제곱에 마이너스 4x가 되고 가로 닫고 더하기 b가 되고 반의 제곱해주면 4만큼 더해주고 빼주고 밖으로 나가면서 마이너스 4a로 나가요. 결과적으로 얘는 a 가로 열고 x-2 전체 제곱에 더하기 b-4a가 되는 상황인 건데 꼭지점의 x좌표 2가 범위 안에 들어가 안 들어가?
네.
안 들어가. 그런데 x제곱의 계수에 해당하는 a의 부호는 안 줬죠. 그럼 이건 두 개로 나눠서 문제를 풀어줘야 돼. A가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로. 인정하겠어? X제곱 계수에 해당하는 a 값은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잖아. 만약에 양수라고 가정해주면 이렇게 그려지거든. x좌표는 2에 있고요. 근데 x 범위가 지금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로 잘린 거라고 이렇게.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2고 얘가 마이너스 1이야. 뭐라는 거야. 얘가 마이너스 1이고 얘가 1이야. 그럼 함수가 이렇게 잘린 거거든. X가 마이너스 1에서 뭘 가져? 최대값 가져, 최소값 가져?
최,
최대값. 그럼 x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어준 값. 마이너스 1 넣어주면 a 더하기 4a 더하기 b가 최대값. 최대값은 5라고 했으니까 얘가 5가 돼요.
1에서 최소값 1을 집어넣어주면 a 마이너스 4a 더하기 b가 최소값 마이너스 3 되는 거지. 이 둘을 갖고 연립방정식을 풀어보시면 되는구나 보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만들어 본 게 5a 더하기 b가 5, 간단하게 만들어 보면 마이너스 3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3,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빼주면 8a는 얘에서 1 빼면 8, a는 1, a가 1이면 b가 0. 내가 구한 a 값은 0보다 커요, 작아요?
커.
크죠? 그럼 이 조건 만족하는 거지. 그럼 a가 1일 때 b가 0 된다. 요거 해로서 인정할 수가 있다. 볼 수가 있다고요. 만약에 a가 음수면 위로 볼록이지. 축의 방정식 2에 있고. 근데 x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로 잘린 거였어. 그럼 요번에는 마이너스 1에서 뭘 가져?
최,
최
최대.
밑에 있잖아, 망할. 최소값. 그럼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준 식은 a 더하기 4b 더하기 4a 더하기 b가 최소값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야, a가. 그 다음에 1을 집어넣어준 것에서 최대값 a 마이너스 4a 더하기 b가 최대값 5가 되는 거지, 요번에. 이 둘을 가지고 다시 한번 풀어보게 되면 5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3, 얘는 마이너스 3a 더하기 b가 5. 위에 거에서 아래 걸 빼주게 된다면 8a는 마이너스 8. 따라와요. 그 다음에 얘를 만족하는 a의 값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마이너스 5, b는 2가 되죠. A 값 음수다. 만족해요, 안 해요?
어,
마이너스 1은 0보다 작아, 안 작아?
작아.
작죠. 만족하죠. 따라서 AB 값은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둘이 나올 수가 있는 거야. 근데 문제에서 요구한 건 A 더하기 B. 둘을 더해보면 1 나오고 두 개 더해보면 1 나와. 그래서 정답은 1 되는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거야. 오케이? 만약에 요거 두 개 더한 거랑 요거 두 개 더한 값이 다르면은 두 개 써줬어야 돼. 이해가죠? 오케이? 다시 한번 해줘. 괜찮아? 말을 안 하니까 이것들. 37번. X가 3 이상 범위에서 얘에 대한 최대값이 15일 때라고 이야기를 했대요. 요게 이제 좀 난이도가 높은 문제들이 꼭지점 x좌표가 미지수로 나오는 문제들이 이제 조금 난이도가 높다 보시면 되는데, 둘을 마이너스로 묶어주고 반의 제곱만큼을 더해주고 빼주면 k제곱만큼이 더해지고 빼지고 얘가 밖으로 나가면서 플러스 k제곱 되고 표준형 변형한 게 마이너스 가로 열고 x 빼기 k 전체 제곱에 플러스 k제곱까지. 그러면 지금 꼭지점의 x좌표는 k란 말이지. K는 값이 안 정해졌지. 움직일 수 있는 거야 그냥. 근데 범위만 정해졌어. 3 이상에서 존재한다. 그러면 여기가 3이라고 할게요. x값 3. K는 왼쪽에 있을 수도 있고 3을 기준으로 왼쪽에 있을 수도 있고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죠. 그럼 만약에 왼쪽에 있다라고 생각해서 그래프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질 거야. 아, 망했네. X제곱 계수가 음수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그럼 함수가 이렇게 잘리는 거야. 만약에 3보다 왼쪽에 있다면. 인정해요? 꼭지점의 x좌표인 k가 3보다 왼쪽에 있어. 그러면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그러면 3 이상 범위에서만 존재한다 했기 때문에 함수가 이렇게 잘린다고. 그러면 3에서 최대값 같겠지 이게. 맞아? 그러면 3을 집어넣어준 게 최대값이 돼요. K가 3보다 작을 때. 3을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9 더하기 6k가 돼. 얘가 최대값 15가 되는구나. 9 넘겨주면 6k 값은 24, k는 4가 돼요. 이거 이 범위 안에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그럼 이 범위에선 만족할 수 있는 k 값이 존재하지가 않는 거야. 인정합니까? 요번엔 k가 3보다 크거나 같다야. 그럼 함수가 이렇게 그려져요. 그리고 함수가 이렇게 잘려. 이해가? 최대값 어디서 가져? 꼭지점 x좌표에서 갖지. 오케이? K에서 최대값을 갖는다고. K제곱으로. 그 k제곱이 최대값 되는 거야. 15. 그러면 k값은 뿔마 루트 15. 둘 중에서 3 이상을 만족하는 건 플러스 루트 15가 돼야지. 조건 만족하는 k의 값은 루트 15가 되는 거야. 다시 한번 마이너스로 둘을 묶어주고 반의 제곱만큼 더해주고 빼주고 밖으로 나가면서 플러스 k제곱으로 나가. 표준형 변형하면 마이너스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k 전체 제곱에 플러스 k제곱. 그러면 꼭지점의 x좌표가 바로 k란 말이야. 근데 그 k는 3 이상 범위 내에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다는 거지. 3보다 왼쪽에 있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 k가 3보다 왼쪽에 있을 경우, 3이 여기 있을 때 왼쪽에 있을 경우, 그럼 이렇게 이차 함수가 그려질 텐데 3 이상 범위에서만 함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요것만 존재한다고. 따라서 k가 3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최대값이 x가 3일 때 갖는다고.
3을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9 더하기 6k가 최대값이 돼요. 15. 조건 만족하는 k의 값 구해보시면 4가 나와서, 근데 이 4는 3보다 작다 범위를 만족하지 않아. 탈락. 두 번째는 k가 3 이상 범위에 있을 때, 즉 꼭지점 x좌표가 범위 안에 들어갈 때, 이때 같은 경우는 최대값이 꼭지점 y좌표 k제곱이 최대값 된다고. 그래서 이 k제곱이 15가 된다. 를 만족하는 k의 값은 뿔마루트 15. 둘 중에서 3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를 만족하는 건 루트 15다. 까지 정해주면 마무리까지. 꼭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정말 중요한 문제야. 알겠지? 다음은 42번. 이것도 하지마. 패스. 내가 풀지 말라고 하는 것들은 학교 시험에서 나올 가능성이 좀 낮은 문제인데 난이도가 좀 높은 것들, 좀 자주 나오는 유형은 아닌 것들. 방금 전에 꼭지점 x좌표가 미지수로 주어지는 문제들은 간혹 나와. 그래서 내가 알려준 거고, 조금 나올 가능성이 낮은 것들 이런 건 좀 잘 안 나오거든. 그래서 패스하라고 하는 거야. 오케이? 다음은 52번. X, y라고 하는 저 점이 1,1, 4, 마이너스 5를 이어준 선분 AB 위를 움직인다 이야기를 했대요. 이 말은 즉슨 이 두 점을 지나는 1차 함수를 구해주세요 해준 거거든. 1차 함수를 구해주세요. 1차 함수식 구하는 법 알아요, 몰라요? 윤서.
네?
1차 함수식 구하는 법 알아, 몰라? 두 점 지나는 1차 함수식.
몰라요.
몰라? 요 두 점을 지나는 1차 함수식을 구하고 싶을 때는 너희가 어떻게 하면 되냐면 먼저 기울기를 구해줘야 돼. 기울기. 1차 함수 기울기는 어떻게 구하냐? 둘 중에 마음에 드는 점 하나를 골라. A가 마음에 들어, B가 마음에 들어?
네.
A. 그러면 골라준 거 고정. 고정. 고정한 x값에서 고정하지 않은 x값을 떼요. 분의 고정한 y에서 y좌표를 빼줘요. 요게 기울기가 돼. 기울기. 다시 둘 중에 하나를 고정. 얘를 고정해도 돼. 고정. 고정한 x에서 x값 뺀 것분에 고정한 y에서 y값 뺀 거. 얘가 기울기가 돼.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3분의 6, 마이너스 2가 기울기인 거네. 인정합니까? 그러면 1차 함수식을 마이너스 2x 더하기 b라고 세워줘. 오케이? 그 다음에 이 함수에다가 둘 중에 마음에 드는 점 하나를 넣어주면 돼.
얘를 넣어도 되고 얘를 넣어도 돼. 그럼 x에 1 넣고 y에 1 넣어주면 1은 마이너스 2 더하기 b가 돼서 b는 얼마가 돼? 3 되는 거지. 그럼 b가 3이구나. 1차 함수식 완성. 얘가 되는 거야. 두 점 지나는 1차 함수식은 구할 수 있어야 돼요. 적어도 중학교 2학년 1학기 때 배웠던. 오케이? 기울기 구한다. 그럼 기울기 구했으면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b라고 놓고 둘 중에 하나 대입해서 b값 구한다. 그럼 1차 함수식이 구해졌어. 근데 이 P라고 하는 점이 1차 함수 위의 점을 움직인다 했거든. 여기다 대입하면 성립하는 거지. 괜찮아? 그러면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3이구나 를 y 자리에 넣어주면 돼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 y에다가 마이너스 2x 더하기 3을 집어넣었으니까. 그리고 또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선분 AB를 위를 움직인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 그럼 x값 범위는 1부터 4까지에서만 움직여야지. 범위가 설정돼요. 1부터 4까지만 움직인다 했으니까. 선분 AB 위로 움직인다 했으니까. 그럼 x가 1부터 4까지의 범위에서 얘에 대한 최대값을 구하면 되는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전개하시면 2x제곱 마이너스 얘를 전개한 게 4x제곱, 두 개를 곱한 값의 두 배는 12x 더하기 9까지. 간단하게 만들어 보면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12x 마이너스 9. 두 개를 마이너스 2로 묶어주고 반의 제곱은 9만큼 더하고 빼고 얘가 밖으로 나가면서 플러스 18. 따라서 얘는 표준형 변형해준 식이 마이너스 2 가로 열고 x 빼기 3 전체 제곱에 플러스 9까지요. 꼭지점의 x좌표는 3에 있어요. 3은 범위 안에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 그래서 최대값은 9가 되는군요. 까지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최소값도 구해라 했으면 3에서 1이 더 멀리 떨어져 있잖아. 1 넣은 값 계산하면 되는 거야. 그지? 인정하죠? 다음은 55번. 활용 문제는 거의 한 문제씩은 매 학교마다 무조건 나오는 것 같아. 어느 학교든 간에 활용 문제는 하나씩은 다 들어가 있었어. 2차 함수 여기 활용 문제는. 여기서는 나온다는 생각을 갖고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문제에서 이렇게 막 블라 블라 나오는 문제 나오면 너희가 맨 처음에 고민을 해야 할 고민은 어떤 걸 미지수로 놓을 것인가 인 거거든. 근데 이렇게 미지수를 정해주는 문제는 참 thank you한 거야. 미지수 정하기가 해결된 거거든. 이제 식을 세우면 돼. 보통 가격이 있고 판매 개수가 있어. 이건 당연한 시장의 논리인데 가격을 올리면 판매 개수는 떨어져. 가격을 올리면 판매 개수는 떨어질 거 아니야. 반대로 가격을 내리면 판매 개수는 올라가. 그래서 너희에게 기본 세팅 조건을 줄 거야. 귤 한 개 가격을 300원에 팔면 더럽게 싸네. 하루에 100개만큼이 팔린대. 하루 종일해도 100개밖에 못 팔아? 300원짜리 300원에 팔면은 100개 팔려요. 100개. 내가 사고 싶네. 그런데 X1을 내리면, 가격을 X1 내리면 판매 개수는 X개가 증가한대. 가격을 또 내린다고? 그럼 이 둘을 곱해준 게 바로 매출이 되는 거지? 매출. 맞잖아. 300원짜리 100개 팔면 나 3만원 벌잖아. 300-X개짜리 100 더하기 X개 팔면 이거 두 개 곱한 거만큼 돈을 벌 거 아니야. 이게 매출인 거지. 근데 판매액이 최대가 되게 한다. 그럼 요거 2차 함수, x에 관한 2차 함수를 표준형으로 변형해봐. 해준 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X에 대한 2차 함수가 된 거니까요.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니까 최대값 가는 거지. 전개. 마이너스 x제곱 될 거고 x제곱 계수가, 그리고 x계수는 마이너스 100x, 300x 두 개 더하면 200x. 상수항은 둘을 더해준 3만원. 표준형 변형할 거야. 둘을 마이너스로 묶어주고 괄호 닫고 반의 제곱만큼을 더해주고 빼주고. 반의 제곱이 얼마야? 반의 제곱이 얼마야?
만.
만. 만만큼을 더해주고 빼주고. 얘가 밖으로 나가면서 플러스 만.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10의 전체 제곱. 10 맞아? 100의 전체 제곱 플러스 4만. 조심해야 돼. 문제에서 물어볼 만한 게 너무나 많아, 이 문제는. 왜? 판매액이 최대가 될 때 가격이 얼마냐? 판매액이 최대가 될 때 판매 개수가 몇 개냐? 판매액이 최대가 될 때 판매 금액 최대값이 얼마냐? 물어볼 게 너무 많아. X가 얼마일 때 최대가 돼? X가 얼마일 때 최대가 돼? 왜 동곡이 흔들려? X가 얼마일 때 최대냐고 망할. 4가 왜 나와? X가 얼마를 넣어야 이 전체가 최대가 되냐고. 100일 때지. 왜 그래 진짜.
몰라? 이거 헷갈리면 안 돼. 이거는 안 헷갈릴 거지? 이게 꼭지점 x좌표일 때 꼭지점 y좌표인 최대값을 갖는다 볼 수 있는 거라고. 오케이? 너한테 최대값이 얼마야 물어보면 4만인 거고, x가 얼마일 때 최대가 돼? 그럼 100이라고 대답해야 돼. 오케이? 근데 문제에서 요구한 건 판매액이 최대가 되도록 하는 한계 가격이 얼마냐 물어봤으니까 100을 여기다 넣어줘. 200원에 판매해야 된다. 가 된다라고. 판매액이 최대가 되게 하는 x값을 구한 게 100이었잖아. 그럼 이거 100원에 팔겠다는 게 아니라 x는 뭐였냐면 애초에 내린 가격이었다고. 내린 가격. 그러니까 100을 여기다 넣어준 200원에 판매해야 최대가 된다 볼 수가 있는 거라고. 다음 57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AB의 길이는 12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BC 길이가 16이래요. AP, BQ, CR, DS 길이가 모두 같도록 하는 이 사각형 넓이에 대한 최소값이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봐준 상태예요. 너희들 직각삼각형 합동조건 기억나요? 안 나요? 근데 이거는 직각삼각형 합동조건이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사각형. 쟤네들 길이가 전부 다 같아. 얘네들은 직각이야. 얘도 직각, 얘도 직각, 얘도 직각. 넓이의 최대값 X. 이거는 뭐 닮음 이런 거 필요 없네. 그냥 하면 되네. 볼게요. 뭘 X로 놔야 될까? 뭘 X로 놔야 돼? 뭘 X로 놔야 돼? 그냥 생각나는 대로 얘기해봐. 생각나는 게 모르는 거야? 희주, 뭘 X로 놔야 될까? 고개 숙인 우리 희주. 뭘 X로 놔야 돼? 느낌. 너의 촉. 찍어봐. 지환이, 뭘 X로 놔야 될까?
저거 A, P.
맞아요. 4개 같다고 한 요 길이를 X로 놓고 시작해야 돼.
그러면 너희는 이 삼각형 넓이들을 전부 다 x로 표현할 수 있게 되거든. 왜? 여기가 x야. 얘가 x야. 그럼 요 길이는 뭐가 되겠어?
16.
그렇지. 16 빼기 x가 되고 얘는 뭐가 되겠어? 세로 길이가 12였잖아. 그럼 얘가 전체가 12였으면 얘는 12-x가 되고 얘도 16-x가 되고 얘도 12-x가 되는 거지.
11.
인정합니까? 그럼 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요 사각형의 넓이인 거니까 얘 넓이 s라고 하는 건 전체 넓이 직사각형에서 전체 넓이는 16 곱하기 12죠. 여기에서 얘 넓이 두 개, 얘랑 얘랑 합동이거든. 얘 넓이 두 개를 빼주시면 되는구나. 그러면 얘 넓이라고 하는 건 2분의 1 곱하기 12 마이너스 x 곱하기 x. 근데 두 개가 있어. 두 배를 해서 뺄 거야. 마찬가지. 요 넓이라고 하는 건 2분의 1 곱하기 16 마이너스 x 곱하기 x. 근데 두 개가 있어. 두 배를 해서 뺄 거야. 얘가 되죠. 그러면 여기 2하고 2분의 1이 없어지고 2하고 2분의 1이 없어지고 전개를 진행해 보시면 16 곱하기 12가 얼마지? 32에다가 16, 192. 얘는 192. 마이너스 x를 분배 법칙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x가 열로 곱해진 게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가 열로 곱해진 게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x가 열로 곱해진 게 x제곱, 마이너스 x가 열로 곱해진 게 마이너스 16x. 간단하게 만들면 2x제곱. 뭐 그 다음부터는 뭐 표준형 변형하면 되는 거니까. 192. 표준형 변형하기 위해서 2로 묶어주고 반의 제곱 2로 나누고 제곱하면 49. 더해주고 빼주고 밖으로 나가면서 마이너스 98로 나가고 더하기 192가 있고 2 가로 열고 x 빼기 7 전체 제곱 플러스 192에서 1 빼면 94. X가 7일 때 최대값 94를 갖는다. 최소값 94를 갖는다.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요. 최소값은 94다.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인정하겠나요? 오케이.